네, 항아리에 하트 조각을 한번 하는 과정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스케치 간단하게 하고요. <clears throat> 가죽 장갑을 꼭 착용하셔야 합니다. 상당히 위험한 작업이거든요. 자, 이제 그라인더로 커팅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지금 보이시죠? 1차적으로 이렇게 한번 가운데 부분을 커팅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외곽선을 커팅 하겠는데요. 자, 이 한쪽 면, 왼쪽 면 커팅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 오른쪽 면, 이쪽에 한번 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도 왼쪽도 커팅이 끝났습니다. 그 다음에 하트의 윗부분, 양쪽 윗부분 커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 면, 왼쪽 면 커팅 완료됐습니다. 이쪽은 이번엔 이쪽.
이거는 이제 이중으로 할 때는 이렇게 합니다. 이중으로. 예. 바깥에 외곽선을 하나 더 그어서, 예, 더 좀 확실하게 더 잘 보이죠? 예. 이렇게 이중으로. 이중선으로 커팅한 거예요, 이거는. 요거는, 예, 그냥 단선으로 커팅한 거. 자, 옹기 항아리 조각 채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